신영대 의원님, 너무 든든합니다.
네.
이 전북이 너무 든든해요.
서영교 화이팅! 네.
예, 아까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 예, 힘이 나더라고요.
네, 네.
예.
정말 몇 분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정말 몇 분이 아니고 어떤 분을 얘기하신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당은, 당은 잘 뭉쳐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언론이 분열을 꾀하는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작은 것을 침수공대한 것도 있으니까, 네.
아, 아. 예, 예. 언론이 자꾸 갈라놓는 것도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
예. 침수공대를 많이 합니다. 그냥 애정으로 한 얘기를 또 이게 분열적인 프레임으로 짜고 있으니까 이게 우리 당원들이나 국민 보면 불안한 거지.
예, 예. 아, 아.
왜 당이 그럴까?
아, 예.
근데 저는 이제 당의 분열을 깨하는 발언하는 분들은 정말로요 다섯 손가락 안 들어가는 분들이에요.
예. 예, 예. 아.
그분들 빼놓고는 어쨌든 뭉치자.
아.
함께 가자.
예.
지금 이재명 당대표 중심으로 민주당을 함께 가야 된다.
예, 예.
이렇게 다 주장하시는 많으니까 우리 지지자분들께서도 저는 걱정 안 해도 된다.
예. 예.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예, 예. 다섯 명 정도? 알겠습니다.